안녕하세요, Miram입니다. 오늘 할 게임은요, 바로 강아지 시바견을 찾아서 배지를 얻는 건데요. 근데요, 여러분들, 저 욕한 거 아닙니다. 그 강아지 이름이 시바견이에요. 네, 강아지를 찾아보자. 강아지 찾았고요. 강아지 아닌가? 아니네. 이거. 아. 찾았다. 어? 아닌가? 배지 헤드 찾았다. 강아지 <coughs> 기침이 나오네요. 이건 아닌가? 이거 피카츄. 와, 피카츄. 시바견. 피카츄 강아지. 욕한 거 아니에요. 주의, 욕한 거 아님. 이 강아지 이름이 시바견이에요. 시바견. 욕한 거 아닙니다. 미안해요. 이름 이상한 거. 하필이면. 아이고, 됐다. 찾았다.
성공다! 어? 시바견 또 나오네.
네, 강아지를 한번 찾아볼게요.
강아지 또 나왔어, 시바견.
강아지를 찾자. 강아지.
성공.
이거 뭐야? 됐다, 찾았다.
어? 시바견이 또 나왔다.
강아지가 또 나왔어요?
여기 봐봐.
네. 강아지. 이거 뭐야? 이것도인가?
어려워.
아니네, 이거는 뭐야?
점프 피해.
이건 아무것도 아니네. 우리 찾았고, 이거 망치. 뭐야?
일반.
여기 찾았다.
달빙이 후.
와, 있다! 찾았다.
와.
이건 뭐야? 찾았다, 이건가? 왜 배지가 안 얻어지지? 렉인가? 맞는 것 같은데? 아닌가 보다.
시바견이 또 있어.
강아지. 피.
이거 내 차례 안 나오냐?
아.
빨리 빨리 시바견. 시바견.
이건 놓쳤어? 가 아니고 강아지 이름.
강아지 시바견.
<clears throat> 한번 찾아볼게요.
쉬움. 왜 발견?
오, 여기도 있다.
헤비! 오, 오.
자, 시바견 모르는 분도 있을 것 같은데요? 많을 것 같아요. 제 시청자나, 아! 많았다나? 아, 몰라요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끝!